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2.5톤 고상 리프트 차량을 갖고 왔었는데 금세 나갔어요. 그만큼 지금 시장에 2.5톤 고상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저상 카고들은 굉장히 많아서 폭넓게 찾아볼 수 있는데 이렇게 고상 차량은 특히 이렇게 연식 좋고 키로수 짧은 거는 더더욱 찾기 어렵습니다. 아주 좋은 매물, 좋은 가격대에 나왔고요. 차량은 올뉴마이티 2.5톤 고상 차량입니다. 차량 외판 보시면 상품한 거 없습니다. 신차급 그대로고요. 이 차량은 21년식에 5만 킬로 실주행한 차량이고요. 아주 깔끔합니다. 전체적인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, 하부 한번 비춰주시겠어요? 하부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합니다. 예, 당연히 얘는 유로 6 요소수 타입이고요. 그리고 앞뒤 타이어 및 그 다음에 하체, 그 다음에 적재함 컨디션 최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적재함도 보시면은 뭐 물그러진 거 없이 사용감은 있으나 굉장히 깔끔하고요. 적재함 날개 또한 휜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거기다가 이런 반사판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반사 스티커는 따로 새 걸로 붙여놨고요. 적재함 뒤쪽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고, 적재함 바닥도 아주 두껍게, 네, OT로 제작이 된 거고, 지금 구조 변경도 다 된 차량이니까 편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앞뒤 타이어가 동일한 게 이제 고상의 차량이고요. 그 다음에 스페어 타이어가 저렇게 정중앙에 있는 게 2.5톤 고상을 구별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저기 외판 상태 보시다시피 뭐 하나 흠잡거나 트집 잡을 건 없습니다. 굉장히 깨끗하고 탑도 신차 나온 출고 그대로 컨디션인데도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. 지금 2.5톤 고상차들은 보통 옵션들이 낮은 경우가 있는데 이 차량은 가죽 시트가 들어간 직물 시트가 아닙니다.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 가운데 의자가 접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골드 바로 아래 급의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하고 이 차량이 일단 메리트 있는 거 금액이 좋냐 안 좋냐 이 차이도 보셔야 되겠죠. 당연히 금액도 괜찮습니다. 아주 시중에 나와 있는 금액대와 비교를 해보셔도 굉장히 좋으니까 이 차량 필요하신 분들은 이음트럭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. 이 차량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21년 등록에 5만 킬로 실주행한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거기다가 심지어 전체적인 컨디션이 너무 완벽하다. 거기다가 옵션도 다 들어갈 만큼 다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2.5톤 고상 필요하신 분들은 이음트럭 매장에 방문해 주시면 이 차량 현장에서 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